자린고비 이야기.
아, 그만 쳐다봐. 짜다, 짜.
아버지, 이거 언제 먹어요?
아, 시끄러워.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. 이게 바로 저금 통장이다. 내가 요런 맛에 산다. <laughs> 내가 달래 자린고비냐?
절제와 절약은 바로 저축의 시작입니다.
이게 다 너를 위한 거예요. <laughs>
자린고비 이야기.
아, 그만 쳐다봐. 짜다, 짜.
아버지, 이거 언제 먹어요?
아, 시끄러워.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. 이게 바로 저금 통장이다. 내가 요런 맛에 산다. <laughs> 내가 달래 자린고비냐?
절제와 절약은 바로 저축의 시작입니다.
이게 다 너를 위한 거예요. <laughs>